따란! 10분 줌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뿜뿜뿜. 자, 오늘 10분 줌바 다섯 번째 시간이죠. 오늘 여러분께 가르쳐드릴 음악과 안무는 메렝게라는 리듬이에요. 메렝게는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축제 때 여러 사람이 모여서 신나게 아싸 좋아 신나 행복해 약간 이렇게 추는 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걷는다라고 생각하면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 A 파트 진행할게요. 파트도 딱 네 파트예요. 중간에 bridge 있어요. 중간에 bridge 뭐 할 거냐면 스쿼트 할 거예요. 중간에 춤을 멈추고 하체 근력을 키울 수 있도록 스쿼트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 A 파트 먼저 진행할게요. A 파트 처음 시작은 메렝게 front step으로 할 거야. 오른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할 거예요. 7, 8에 다리를 벌리는 이유가 뭐냐면 그 다음 동작이 골반을 돌릴 거예요. 골반을 몇 번? 8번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한다? Chest pump 할 거예요. Chest pump. 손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편하게 해도 되는데 chest pump를 가슴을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이렇게 같이 손이랑 같이 진행할 거예요. 이 카운트도 몇 카운트? 8카운트. 이게 A 다예요. 자, 오른쪽 왼쪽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이게 A 파트예요. 근데 지금 제가 조금 느릴 수도 있어요. 음악 진짜 빨라. 음악 하면 이렇게 막 숨 쉬면서 할 수도 있어요. 음악 이따 들어보면서 같이 한번 해봐요. 동작이 어려운 건 않아요. 어렵진 않아요. 오늘은 <laughs> 동작은 어려운데 비트가 빨라서 빨리 한다는 게 힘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A 파트가 끝났습니다. 따란! 두 번째 B 파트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B 파트는 스텝이 조금 섞였어요. 그냥 한 스텝이 아니라 먼저 옆으로 사이드로 이동할 거예요. Two step, 메렝게 two step. 시작! 1, 2, 3, 4 한 다음에 two tap 할 거예요. 5, 6, 7, 8 한 다음에 엉덩이 브러쉬 할 거예요. 엉덩이 브러쉬, 엉덩이를 닦아줄게요.
1, 2, 3, 4, 5, 6, 7, 8. 엉덩이를 닦아서 쓸어주세요. 이게 B파트가 다예요. 자, 섞어서 한번 해볼까요? 자, 손이랑 cueing 없이 손이랑 한번 해볼게요. 우리 partner arms 배웠죠? Partner arms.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너무 쉽죠? 이거는 콤보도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한 세트 같죠? 자, 이렇게 B파트가 끝났습니다. 따란! 자, 세 번째 C파트를 진행해 볼게요. 세 번째 C파트는 메렝게 6 카운트라는 스텝을 변형한 거예요. 먼저 메렝게 6 카운트, 1 카운트를 먼저 배워볼게요. 말 그대로 6번만 밟으면 돼요. 1, 2, 3, 4, 5, 6이에요. 제가 이렇게 하는 거는 cueing이에요. Cueing. 알죠? 선 cueing. 줌바는 말로 verbal로 하지 않고 몸으로 body cueing을 한다고 했잖아요. 손이랑. 자, 이렇게 오른쪽 왼쪽을 한 번씩 다리가 갔다 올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cueing 빼고 손만, 아니 다리만. <laughs> 다리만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이에요. 이렇게 6번만 밟기 때문에 흔히들 4분의 4박자 8카운트로 분절을 할 때는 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C파트에서는 2카운트를 어떻게 하냐? 박수를 칠 거예요. 자, half로 변형해서 6카운트 half 변형을 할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cueing 할 거예요. 자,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이에요. 자, 스텝을 같이 밟아도 되고 밟지 않고 그냥 손으로만 2카운트로 쳐줘서 8카운트로 맞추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C파트가 총 3번이 나올 건데 2번은 지금 방금과 같이 변형된 동작으로 할 거고 세 번째 나오는 거는 C카운트, 그러니까 6, 6카운트를 full로 하는 걸로 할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지금 아까 봤을 때 8카운트씩 봐봐요. 8카운트, 8카운트 4번 했으면 어때요? 4, 8, 32. 아, 32카운트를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해요? 6카운트밖에 안 하기 때문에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해서 6 카운트를 양쪽을 다 가지 않고 완성이 안 돼요. 반절만 끝나요. 세 번을 완성을 하고 반만 하고서 끝날 거예요. 음악이 그래요, 음악이. 제가 이 안무를 예전 오래전에 줌바 행사 때 어느 멋진 분이 하시는 거를 보고서 제가 수업에 쓰는 건데 음악이 좋아서 음악을 기억하고 단순해서 동작을 다 외우지는 못했어요. 머리가 안 좋아서. 그래서 음악에 맞춰서 제가 그냥 나머지는 그냥 그 부분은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해서 변형해서 지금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clears throat> 똑같이 하면은 너무 재미없으니까는 6 카운트 완성을 하고 싶어서 하는 거거든요. 자, 손이랑 같이 할게요. 손은 같이 왔다 갔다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두 번째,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이에요. 여기까지가 해서 C 파트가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C 파트가 끝나고 D 파트를 뭐로 할 거냐면은 베토 스윙이거든요. 7, 8 하고 바로 스윙을 가요. 바로 베토 스윙을 갈 거란 말이죠. 조금 그냥 정 카운트로 딱딱딱 끊어지지 않고 음악에 맞춰서 끊다 보니까 동작이 조금 애매할 수도 있는데 음악을 들어보고 같이 해보면 별거 없어요. 같이 해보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C 파트가 끝났습니다. 따란! 자, 대망의 네 번째 파트, D 파트, 네 번째. <laughs> 뭔가 변화를 주고 싶어. 네 번째 D 파트예요. 자, D 파트 시작해보는데, 네 번째 D 파트는 베토 스윙이에요. 스윙이라는 거 어때요? 막 뭔가 약간 돌리고 싶잖아요. 그쵸? 자, 먼저 이렇게 돌리는 느낌인데, 손은 풍차를 돌리듯이 내 앞에 큰 원을 손으로 그린다라고 생각하면서 풍차를 돌리듯이 하면 되고, 다리 스텝은 더 쉬워요. 보세요. 오른쪽에 사이드 탭을 찍었다 가지고 와요. 왼쪽도 찍었다 가지고 올 거예요. 이걸 좀 빠르게 해보면 어떨까요? 빠르게 가지고 와서 약간의 점핑, 바운스를 줘서 손, 발 함께 갈 거예요. 손이랑 발 같이 간다 생각하시고, 오, 왼, 자, 운동량 키우고 싶어요? 자, 손 올리면 돼요. 손만 올리는 것만으로 어때요? 운동량이 더 확실하게 커지겠죠. 자, 이게 바로 D 파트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음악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Yo pensé que tú sabías que Esa nena con sus jeans me hace enloquecer. Todo el mundo grita, ay, qué mujer. Menéalo, sacudelo, sacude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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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Ella se mueve así, yo la quiero tener. En un rinconcito hasta el amanecer. Amanecer. Menéalo, sacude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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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Baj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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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 tú sabes. Juntos vamos a subir pa' que no te traye. Ale, dale, baby, move that body. Tu cosa con mi cosa.
Esto está por calentarse.
Este crazy, crazy, thinking they could play me. Baby, I'm Dominican and plus I 80s, baby, maybe, lady. Esto no es fugazi, vivo con la nueva generación, baby, baby.
Esa nena con sus jeans me hace enloquecer. Todo el mundo grita, ay, qué mujer. Menéalo, sacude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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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Ella se mueve así, yo la quiero tener. En un rinconcito hasta el amanecer. Amanecer. Menéalo, sacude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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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Las mujeres preguntan, papi, ¿qué es lo que hay? If you like what you see, me and you can spend the night like right. Desayuno en la cama, that's right. Y te quedas hasta mañana como tú, quedan pocas. Y si te comportas, te regalo rosas, más otras cosas. And you know how we rock. Proyecto 1, mama, turn it up another notch.
Esa nena con sus jeans me hace enloquecer. Todo el mundo grita, ay, qué mujer. Menéalo, sacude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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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Ella se mueve así, yo la quiero tener. En un rinconcito hasta el amanecer. Amanecer. Menéalo, sacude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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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Yo pensé que tú sabías. Nena. Jackie Chan, break it down one more time. Esa nena con sus jeans me hace enloquecer. Todo el mundo grita, ay, qué mujer. Menéalo, sacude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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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Ella se mueve así, yo la quiero tener. En un rinconcito hasta el amanecer. Amanecer. Menéalo, sacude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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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Okay, ladies, let's get down.
Get low, baby. Get low, baby. Get low, baby. Get low, baby.
Say what?
Get low, baby.
Get low, baby. Get low, baby. Get low, baby.
Yo te dije que no iba a parar. Yo te dije que no iba a parar. Yo te dije que no iba a parar. Yo te dije que no iba a parar.
That's right. Estamos prendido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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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ow let's stop playing.
짜잔! 잘하셨습니다. 음악이 굉장히 빨랐죠? 제가 엔딩을 <laughs> 멋있게 하고 싶어서 왔다가 넘어졌어요. 하지만 넘어진 걸로 편집해서 넣을 거예요. 이것도 재미잖아요. 그쵸? 자, 오늘 다섯 번째 메렝게 안무가 나갔고요. 다음 여섯 번째 나간 안무는 공지할게요. 제가 다음 주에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를 가지고 올 거거든요. 약간 바차타 애절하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거든요. 이 노래를 민경이 아버님, 저희 딸 이름이 민경이거든요. <laughs> 민경이 아버님의 추천으로 받은 곡인데 곡을 너무 좋아서 들으면 애절해 눈물 날 것 같은데 저희 회원님들도 너무 좋아하시거든요. 다음 주에는 사랑스럽고 애절한 이별 노래인데 가사를 잘 모르겠어요. 번역을 아무리 찾아봐도 모르겠는데 노래만 들으면 엄청 눈물 나올 것 같은 가사의 노래인 것 같아요. 자, 그 바차타 곡으로 안무를 가져오겠습니다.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늘 말하지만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이고요. 제가 900명이 넘었어요. 구독자 900명이 넘었어요. 여러분들의 응원의 힘을 입어 한 명씩 한 명씩 차곡차곡 지금 구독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자, 꼭 보시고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